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합니다. 서울 상수도의 역사를 한눈에 담을 수 있는 기획전시인 아리수 서울과 함께 흐르다가 성수동 수도박물관에서 9월 3일부터 11월 3일까지 열립니다. 서울 상수도는 상수도 사업본부가 발족한 이후 6개의 아리수 정수센터에서 오존과 수추로 고도정수 처리된 고품질의 물을 하루 평균 320만 톤가량을 서울 시민들에게 공급하고 있습니다. 수돗물 통수 111주년과 서울시 상수도 사업본부 발족 30주년을 기념하기 위해 마련한 이번 전시는 아리수의 시작, 안전한 물 아리수 등 총 5개 테마로 이루어집니다. 각 테마에서는 서울 상수도의 역사와 다양한 체험 행사, 과거 서울 수도 공급의 모습을 담은 사진 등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백호 서울시 상수도 사업본부장은 서울을 지금의 세계적인 도시로 발돋움하게 한 것은 깨끗한 상수도 시설을 구축해 시민들의 삶의 질을 높였기 때문이라며 이번 전시를 통해 서울 상수도의 역사를 알고 물의 소중함도 깨달을 수 있는 기회가 되길 바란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상 한국방송통신사의 뉴스였습니다.